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제 변수의 개념을 다 알아봤고, 그리고 이제 실습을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벡터의 이해부터 해가지고요. 벡터가 뭔지 하고, 그리고 이제 뭐죠? 벡터를 활용하는 법과, 그리고 벡터의 연산, 그리고 이제 뭐 함수들에 대한 설명, 그리고 뭐 리스트와 벡터까지 한번 시간이 되면 끝내보려고 합니다. 요까지가 2장이 마지막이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벡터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다. 그죠? <clears throat> 자, 벡터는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셨다면 쉽게 받아들일 테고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지 않았더라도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벡터라는 것은 일종의 자료 구조예요. Data structure라고 해가지고 데이터가 저장되는 형태를 우리가 자료 구조라고 하는데요. 그 벡터라는 게 바로 이제 요렇게 만약 예를 들어서 1차원 배열 데이터라고 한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1학년 학생들의 몸무게 자료 혹은 2학년 학생들의 영어 성적 자료 뭐 이런 것들처럼 이렇게 몸무게가 우리가 이렇게 나열을 시킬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변수가 우리가 하나의 값만 들어갈 수 있다면 이 벡터 같은 경우는 1차원 배열 데이터로 변수가 여러 개 이렇게 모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자, 이렇게 여러 개가 모여가지고 우리는 이제 하나의 구성체를 이루는 거, 그러한 자료 구조를 우리 R에서는 벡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1차원 형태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거죠. 2차원이면 이렇게 표와 같은 형태가 돼버리죠. 맞죠? 표와 같은 형태. 여러분들 표 많이 보잖아요. 그죠? 엑셀에서. 그죠? 그러한 표와 같은 형태가 되는 게 2차원이고요. 그냥 단순히 이렇게 한 행만 이렇게 표식을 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나열하는 것을 우리가 벡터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2차원 배열 데이터들은 말씀드렸다시피 4학년 학생들의 전과목 성적이라든지 국가별 GDP라고 했는데요. 뒤에 한번 보시면 이해가 더 빨리 될 것 같아요. 자, 전과목 성적은 자, 김철수가 국어, 영어, 수학부터 해서 미술까지 이렇게 행에 행도 있고 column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이제 우리 뒤에서 이거를 매트릭스로 다룰 텐데요. 일단은 현재는 이렇게 하면 2차원 데이터의 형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1차원 형태는 그냥 한 개의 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차원 배열의 데이터다. 예를 들어서 2차원 데이터다 그러면 표의 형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 표. 그죠? 이걸 우리가 나중에 뭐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이런 걸 테이블이라고 하고요. 이제 나중에 이제 여기 R에서는 매트릭스나 혹은 데이터 프레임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2차원 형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여튼 이 total이라는 그림을 보시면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된 거랑 똑같잖아요. 뭐 우리가 이전에 실습을 해보셨다시피 자, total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192 이렇게 넣은 거랑 똑같은 거고, 맞잖아요. 이게 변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와 뭐 별개로 자, 이렇게 1차원 형태로 하나의 행만 이렇게 표시하는 거, 이게 바로 벡터입니다. 벡터. 알겠죠? 그래서 R에서 지원하는 자료 구조 data structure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데이터가 저장되는 형태를 의미합니다. 자료 구조 아시겠죠? 자, 그래서 1차원 데이터는 벡터, 2차원 데이터 이런 표와 같은 형태는 매트릭스나 혹은 데이터 프레임, 요거 다음 장에 나오니까 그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행으로 표식이 되는 것을 우리는 벡터라고 합니다. 벡터. 알겠죠? 자, 됐죠? 예. 자, 벡터 만들기 코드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자, 이거는 알겠어요. 그죠? 요까지 해서 요 값이 함수구나라는 건 알아요. 그래서 이쪽에 대입을 하는구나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변수를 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그런데 갑자기 C가 나왔어요. 그죠? C하고 그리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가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함수를 의미하죠. 그래서 이 C는 combine 혹은 connect 뭐 여러 가지 주장설이 있는데요. 가장 뭐 제가 볼 때는 combine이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숫자로 이루어져 있죠. 숫자로. 그죠? 정수 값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서 이런 형태는 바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세 개의 연속된 공간에, 연속된 공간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여튼 1, 2, 3 이렇게 한 개의 행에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이제 숫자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숫자형 벡터라고 하고요. 아울러 밑에 부분은 그러면 숫자형이 아니고 이거는 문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문자형 벡터라고 하고요. 자, 우리 또 배웠죠. true, false 값. 그죠? 이 true, false 값은 뭐였습니까? boolean 타입이라고 해서 우리가 논리형이라고 했다. 그죠? 그래서 논리형 벡터.
그리고 나서 이것들을 각각 출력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1, 2, 3이 출력이 되고요. X에는 Y에는 자, 문자 데이터, 문자형 벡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이 됐고 Z를 출력하니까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논리형 벡터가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여기서 소문자 C는 combine 혹은 혹자들은 connect라고도 하는데요. 뭐 제가 볼 때는 combine, 구글을 한번 뒤벼봐도 combine이 가장 알맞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combine의 약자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코드들로 만들어진 결합된 벡터다 이렇게 보면 되니까요. 그죠? 뭐 어떻게 부르든 여러분들은 쓸 줄만 아시면 되죠. 그죠? 자, 그 다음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자, W에다가요. W라는 변수에다가 자, 이렇게 C라는 combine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숫자형도 넣고 이렇게 문자형도 넣었어요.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넣으면요. 이제 W를 우리가 출력을 하게 되면 이 R에서 R이라는 이제 번역하는 사람, 아, 번역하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걸 우리가 흔히 말해서 컴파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컴파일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써놓으면 알아보기 쉽잖아요. 그죠? 인간이 알아보기 쉽지만 기계는 0, 1 이 두 숫자만 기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0과 1을 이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놈이 바로 컴파일러인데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얘가 얘는 숫자형이고 얘는 문자형인데 어떻게 이거를 출력을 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원치 않은 데이터가 자, 이렇게 1, 2, 3이 원래 숫자인데 자, 문자로 통일화가 돼서 이렇게 나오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값이 이렇게 출력이 돼 버렸어요. 그죠? 얘는 숫자들인데. 그래서 벡터를 생성할 때는 반드시 동일한 자료형으로 저장을 되도록 우리가 신경을 써야겠죠. 자, 요게 바로 벡터를 사용하는 방법이고 뭐 그런 예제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속적인 숫자로 이루어진 벡터를 우리가 생성할 때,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앞에서 예를 들어서 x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c 하고 만약에 내가 1에서부터 100까지 숫자를 생성하고 싶어요. 그죠? 근데 막 1, 2, 3, 4, 5, 6, 7, 8, 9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다 칠 겁니까? 그죠? 이건 잘못됐다. 그죠? 잘못된 그냥 노가다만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막말로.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제 연속적인 숫자로 이루어진 데이터라면 우리가 특정한 함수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거기다가 넣을 수가 있는데 어떠한 양식으로요. 자, 한번 볼까요? 자, V1에다가 50, 90 돼 있어요.
이거는 50에서부터 90까지 자, 하나씩 증가하면서 이제 이렇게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라 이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뭔가요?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같은 숫자형이기 때문에 벡터, 숫자형 벡터이기 때문에 문제 될 거 없죠. 그죠? 역시 이거는 출력을 하면 1, 2, 5, 50에서부터 90까지. 아시겠죠? 자, 별다른 뭐 내용이 없으면 우리가 뭐 타임스도 있고 뭐 SEQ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별다른 내용이 없으면 일씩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학생들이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던데요. 이거는 그냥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쭉 세알려 보십시오. 요걸 나타내는 게 23번째라는 뜻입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나타내는 이게 지금 몇 번째다. 이걸 지금 나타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출력할 때와 저도 이걸 콘솔에 출력할 때 이 장표하고는 틀릴 수 있겠죠. 그러면 왜? 이거는 콘솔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얼마든지. 됐죠? 자, 이렇게 한 개씩 이제 숫자형으로 증가를 시킬 때는 콤마를, 아니, 콤마, 콜론을 쓰시면 된다는 거죠. 콜론. 요거, 여기 콜론이죠. 그죠? 자, 콜론은 우리가 저 키보드에서 L자 옆에 보면 세미콜론을 shift 해가지고 누르면 나오는 게 바로 콜론입니다. 자, 이렇게 연속적인 숫자로 되어 있는 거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일정한 텀, 간격을 두고 숫자로 이루어진 벡터를 우리가 생성할 때 제가 잠깐 앞에서 언급했지만, 자, SEQ, 뭐 시퀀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SEQ는 자, 1에서부터 뭡니까? 101인데요. 여기서 세 개, 그러니까 1, 4, 7 이런 형태로 이렇게 우리가 나타내 달라. 세 칸씩 텀을 둬서 이렇게 저장을 해 달라. 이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래서 V3를 이렇게 찍어 보니까 여기서부터 1에서부터 101까지인데 101은 <clears throat> 마지막에 97이고 100 하고 그 다음에 103을 찍어야 되는데 101까지만 표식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100까지만 이렇게 출력이 된 겁니다. 자, 요거는 실수형이죠. 그죠? 그래서 실수형으로 해서 0.1에서부터 1.0까지 0.1 간격으로 이렇게 저장을 해 달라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퀀스 SEQ의 함수에 쓰는 방법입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자, 보면 자, 반복된 숫자로 이루어진 벡터를 생성할 때는요. 자, 이게 repeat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1을 이거는 times, times가 뭐뭐 할 때 매번 뭐 뭐뭐 때마다 뭐 그래야 됩니까? <laughs> 아무튼 뭐 다섯 번 이렇게 반복을 해라라는 뜻입니다. times가. 자, rep repeat이라는 함수 1을 다섯 번 이렇게 반복을 해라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1에서 5까지죠. 그리고 나서 1에서 5까지를 세 번 반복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뭔가요? 추측 한번 해보시죠. 자, REP 했는데 항상 여러분들 명심해야 될 거는요. 함수가 지금 두 개 들어왔다, 그죠? 함수가 두 개 들어왔으면 요거를 먼저 벡터로 잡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세 번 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159라는 벡터를 어떻게 세 번 반복해서 만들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V3를 V7을 찍어 보면 자, 159, 159, 159 이렇게 자, 찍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항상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함수가 중첩되게끔 들어와 있으면 항상 내부 거부터 먼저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외부 게 실행이 된다라는 거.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이제 벡터에다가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소 값을 지정할 수 있는 이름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코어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숫자형 값을, 이거는 보니까 뭐 성적이라고 하네요. 그죠? 성적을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출력이 될 거죠. 그죠? 요게 이렇게 출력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자, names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 스코어에 저장된 값들의 이름을 보여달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이름이 없죠. 그냥 90, 85, 70밖에 없어요. 그래서 names score를 찍어 보니까 null이라고. null 우리 지난 시간 배웠다, 그죠? 뭡니까? 아무런 값이 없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null이라고 출력이 된 거고요. 그런데 자, 요거는 이제 역시 우측 자, 대입 연산자 요거 실행하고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존하고 탐하고 제인하고 요거 문자형 벡터들을 이제 우리 소위 말해서 이거는 문자라고 하진 않고요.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자, 문자열 이 벡터를 가지고 어디 names에 있는 이 스코어의 값 1대1 매칭이 돼야 되겠죠. 그죠? 1대1 매칭이 되게끔 해서 자, 얘네들 요거의 각각의 이름을 지정을 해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하나 값들에 대해서 존은 90점, 탐은 85, 그리고 제인은 70 이렇게 저장을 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names score 이렇게 다시 치면 이제는 존, 탐, 제인 이렇게 나온 거고요. 이제 이렇게 스코어에다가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스코어를 출력을 하게 되면 이러한 형태로 출력이 된다는 거죠. 이름과 함께. 아시겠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2차원 형태죠. 그죠? 나중에 우리가 이게 데이터 타입을 한번 찍어보면 아마 이것도 매트릭스일 확률이 높은데요. 자, 그거는 나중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시고요. 여튼 names라는 함수, 요거는 이름을 같이 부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벡터에서요. 원소 값을 추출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한번 보죠. 자, 요렇게. 자, 혹시 배열을 배우셨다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배열을 배우셨다면 아주 쉬울 겁니다. 하지만 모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배열하고 또 차이점이 있죠. 원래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배열은 0번째 인덱스부터 시작을 해서 n-1까지 인덱스를 지니는데 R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R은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combine 해가지고 1, 4, 3, 7, 8 이렇게 하면 변수가 따닥따닥 따닥 붙어 있는 거랑 똑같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벡터 데이터는 우리가 하나하나씩 추출하려 그러면 인덱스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D1, D2, D3. 근데 이 인덱스를 할 때 항상 대괄호를 이렇게 넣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인덱스라고도 하고요. 한국말로는 첨자라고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인덱스를 이렇게 D1 이렇게 주면 1에 해당하는 값 1이 출력이 되고 4, 3 뭐 이런 형태로 출력이 될 겁니다. 맞습니까? 자, 여튼 <clears throat> 프로그래밍 언어를 몰라도 크게 상관은 없죠. 그죠? 자, 이렇게 벡터가 되어 있으면 1에서부터 5개까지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인덱스를 부여해서 우리가 값을 읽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D 이렇게 했다가 하나하나씩 찍어 보니까 이렇게 나왔고 6번은 없잖아요. 그죠? 여섯 번째 요소는 없기 때문에 자, NA가 출력이 됐죠. NA는 뭡니까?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죠? 맞지 않다라고 해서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그런 내용이 되죠. 내용이 없으니까 NA로 나온 겁니다. 결측치, 누락된 값. 우리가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벡터에서 여러 개의 값을 한 번에 추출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거는 뭐 자주 쓰일 수도 있겠네요. 그죠? 뭐 여튼 자, 이 코드 보시면 뭐 실행 결과를 보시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앞에서 자, D에다가 14378을 넣었다. 그럼 여기에서 제가 안에 거부터 먼저 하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C에 135예요. 그러면 135가 인덱스가 돼버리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죠. D 해서 1, 3, 5죠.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값이 1이고 세 번째 값이 3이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값이 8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1에서부터 3까지죠. 그럼 1, 2, 3이다. 그죠? 1, 2, 3이니까 인덱스가 1, 4, 3을 출력을 한 거고요. 자, 이거 시퀀스 나왔네요. 1에서부터 5까지 하는데 자, 2씩 증가를 해라 이렇게 됐으니까 뭡니까? 1, 3, 5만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1은 1이고 3은 3이고 5는 8이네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값을 또 넣을 수가 있는데요. 이 마이너스 값에 들어갔다는 것은 두 번째 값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여기에만 5가 들어오면 다섯 번째 값을 제외하고 나머지 다 출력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얘는 뺀다라는 의미를 들고 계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얘는 뭡니까? 그렇죠. 3, 4, 5가 되니까 그거를 제외하고 1번, 2번 출력을 하면 되겠죠. 1에서 4, 1과 4. 맞습니까? 자, 요게 바로 자, 요렇게 한꺼번에 이제 값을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벡터에서 이름으로 값을 추출하는 방법. 우리가 아까 이름 주는 방법이 바로 names라는 함수 기억나시죠? 그죠? 자, gmp에다가 라는 변수에다가 우리가 자, 벡터 데이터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gmp를 이렇게 출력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난 후에 자, names gmp에다가 이름을 부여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Korea, Japan, 네팔 이렇게 해서 넣으니까 자, gmp 자 하니까 이렇게 출력이 되더라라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gmp 1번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뒤에 한번 보죠. gmp 1번 하니까 자, 코리아와 2090 나왔고 코리아 이름이니까 이름을 줘도 역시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코리아와 네팔을 자, combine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넣어도 코리아와 네팔에 대한 이러한 각각의 값들이 출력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잖아요. 그죠? 앞에서 했던 내용이고 계속 이게 반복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벡터에 저장된 원소 값을 변경하는 방법도 있겠죠. 당연히 원소 값을 변경을 하려 그러면, 자, 이렇게 combine을 통해서, 자, 우리가 여기에 저장을 했다면, 자, 우리가 접근할 때 추출할 때 v1에 2라고 했어요. 그러면 5가 되겠죠. 그죠? 5가 되니까 여기에다가 3을 답으로 넣은 거잖아요. 그죠? 변수와 똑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2를 2의 인덱스에 3을 다시 잡아 넣었으니까 v1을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자, 처음에 5였던 것이 3으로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한 V1의 C의 첫 번째 인덱스와 다섯 번째 인덱스를 각각 뭘로 대입을 하라고 <clears throat> 하고 있습니까? 10과 20으로 대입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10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뭡니까? 다섯 번째 인덱스가 20으로 이렇게 변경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이 얼마든지 가능하게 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은 자, 벡터의 연산인데요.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벌써 22분 3분이 됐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벡터의 연산 부분까지는 요거하고 뭐 뒤에 우리가 저 뭐죠? 아까 봤던 리스트와 뭐 벡터 이거는요, 같이 묶어서 자, 이론 강의 세 번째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너무 오래 하면 좀 지겨울 테니까요. 아무튼 자, 오늘 금일 강좌에서는 제가 했던 게 가장 중요한 게 벡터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일단 알고 계셔야 되고요. 1차원 배열, 즉 하나의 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변수의 연속, 변수의 연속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2차원 배열은, 2차원 데이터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테이블, 표라고 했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자, 1차원 데이터를 지원하는 거는 벡터. 그리고 2차원은 아직 우리가 정의를 보지는 않았지만 매트릭스나 혹은 데이터 프레임이 해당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코드를 만들 때는 combine라는 method, 아, method가 <laughs> 자바의 method나 여기 아래 함수나 똑같은 말인데 제가 자꾸 프로그래밍 언어 전문이다 보니까 자꾸 method라고 하는 습관이 생겨가지고요. 여튼 자, combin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벡터를 만들 수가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동일한 자료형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연속적인 거는 콜론 한 칸씩 증가. 그리고 시퀀스는 여러분들이 term을 주면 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times, repeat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죠? 요거 잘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름값 줄 때, 원소의 이름값 줄 때, 자, names 함수, 그죠? 들어가면 같이 시작이 같이 출력이 된다라는 것까지. 그리고 자, 벡터에서 원소값 추출할 때 인덱스 줘야 되는 거 아시겠죠? 0번째 인덱스부터 시작하는 거 아닙니다.
R에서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개의 값을 한꺼번에 추출할 때는 항상 저는 대괄호 안에 안에 걸부터 먼저 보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름 값으로 이렇게 추출하는 것도 확인을 해 봤고요. 맞죠? 그 다음에 원소값 변경할 때는 인덱스 값을 반드시 주셔가지고 변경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인덱스 값을 안 주시면 통으로 바뀌어 버리죠. V1이. 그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내용을 아시고 변경을 해야 되겠죠. 자, 요까지 우리가 한번 쭉 이론적으로 살펴봤다. 그죠? 자, 다음 장에서는 우리가 요 벡터에 대해서 이론을 했으니까 이제 실습을 좀 여러 가지를 해보면서 벡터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비로소 벡터를 우리가 연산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 리스트나 또 팩터라는 게 있습니다. 팩터. 그거하고도 우리가 자료 구조를 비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여튼 요렇게 요점 정리를 좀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다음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